오늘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귀하신 말씀 앞에 섭니다. 그 말씀 앞에 겸손하게 엎드려 주님 그 말씀을 듣길 소원하오니 이 시간 우리의 마음에 있는 모든 복잡한 생각들 다 비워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채울 수 있는 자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스가랴 6장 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스가랴 6장 전체 말씀입니다. 내가 또 고개를 들고 바라보니 내 앞에 두 산 사이에서 병거 네 대가 나왔다. 두 산은 놋쇠로 된 산이다. 첫째 병거는 붉은 말들이 끌고 있고 둘째 병거는 검은 말들이, 셋째 병거는 흰 말들이, 넷째 병거는 얼룩 말들이 끌고 있었다. 말들은 모두 건장하였다. 내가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그것이 무엇들이냐고 물었다. 그 천사가 나에게 대답하였다. 그것들은 하늘의 네 영이다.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주님을 뵙고 지금 떠나는 길이다. 검은 말들이 끄는 병거는 북쪽 땅으로 떠나고 흰 말들이 끄는 병거는 서쪽으로 떠나고 얼룩 말들이 끄는 병거는 남쪽 땅으로 떠난다. 그 건장한 말들이 나가서 땅을 두루 돌아다니고자 하니 그 천사가 말하였다. 떠나거라. 땅을 두루 돌아다녀라. 병거들은 땅을 두루 돌아다녔다. 천사가 나를 보고 소리를 치면서 말하였다. 북쪽 땅으로 나간 말들이 북쪽 땅에서 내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다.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사로잡혀간 사람들 곧 헬대와 도비야와 여다야에게서 예물을 받아라. 그들이 바빌론에서 와서 지금 스바냐의 아들 요시야의 집에 와 있으니 너는 오늘 그리로 가거라. 너는 은과 금을 받아서 그것으로 왕관을 만들고 그것을 여호사닥의 아들 여호수아 대제사장의 머리에 씌워라. 너는 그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나는 만군의 주가 이렇게 말한다. 이 사람을 보아라. 그 이름은 새싹이다. 그가 제자리에서 새싹처럼 돋아나서 주의 성전을 지을 것이다. 그가 주의 성전을 지을 것이며 위엄을 갖추고 왕좌에 앉아서 다스릴 것이다. 한 제사장이 그 왕좌 곁에 설 것이며 이 두 사람이 평화롭게 조화를 이루며 함께 일할 것이다. 그 왕관은 헬대와 도비야와 여다야와 스바냐의 아들 헨, 곧 요시야를 기념하려고 주님의 성전에 둘 것이다. 먼 곳에 사는 사람들이 와서 주님의 성전 짓는 일을 도울 것이다. 그때에야 너희가 만군의 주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너희가 주 너희 하나님께 진심으로 순종하면 이 일이 이루어질 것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임하시고 또한 그 영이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귀하신 능력을 체험하게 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영이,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게 될 때가 있지요. 이것은 이러할 때에 우리에게서 나타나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현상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물론 개인에게 나타났을 때에 보여지는 현상이 있고, 공동체에게 나타났을 때, 성령께서 공동체에게 나타나셨을 때에 나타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개인적으로 보았을 때에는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을 때 우리는 우리에게 있는 모든 죄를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게 됩니다. 제가 예전에 이것을 어떻게 경험을 했었냐면 고등학교 때 아마 수련회 때였던 것 같습니다. 수련회 때 함께 기도하는데 친구 중에 한 명이 기도를 열심히 하다가 갑자기 헛구역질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가 너무나 심하게 이제 헛구역질을 하니까 제가 놀라서 당시에 목사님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 친구 상태가 조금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기도하다 갑자기 헛구역질을 합니다. 제가 얘기를 했죠. 목사님이 보고 함께 기도하시더니 이것은 그냥 육신적으로 무엇인가 헛구역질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속에 있는 모든 죄악들을 이제 토해내는 그 영적인 모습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가 한참을 이제 헛구역질을 하다가 이제 그 속에서 이제 그만 헛구역질을 멈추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기도하는 모습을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시게 되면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임하시기 때문에 그 밝은 영의 빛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모든 죄들이 낱낱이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모든 죄악된 것들을 내가 직접 느끼게 되고 그것이 너무나 안타깝기도 하고 참을 수 없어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토해내고 또한 회개하는 일들이 성령께서 임하셨을 때 가장 먼저 일어나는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성령께서 우리에게 나타나셨을 때에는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낍니다. 혹은 몸에 전기가 오는 것과 같이 전율을 느끼기도 하지요. 이것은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한 웨슬리 목사님께서도 성령께서 임하시게 되었을 때, 즉 그 삶의 회심을 경험하게 되었을 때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을 경험했다라고 일기에서 표현하셨던 것 같이 우리 역시 성령이 임하셨을 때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또 세 번째로 하나님의 영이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셨을 때 <clears throat> 우리 마음에 평안이 넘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저 상황은 변함이 없지만 그저 감사함에 눈물이 흘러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때에는 무엇인가를 하나님께 막 기도하지 않아도, 입술로 막 기도를 하지 않아도 눈을 가만히 감고만 있어도 감격이 넘치고 눈물이 흘러 넘치는 것을 경험하게 되죠. 여러 가지 성령이 임하셨을 때 여러 가지 모습들이 있지만 그 중에 몇 가지를 우리가 꼽자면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이제 개인적인 모습이고요. 공동체에 성령이 임하셨을 때 일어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공동체 안에 성령이 임하시면 서로를 용서하는 일들이 생깁니다. 즉 나의 죄악을 깨닫고 내 죄로 인하여서 내 죄에도 불구하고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우리가 깨닫게 되면, 성령께서 그것을 깨닫게 해주시는데, 깨닫게 되면 남을 용서할 수 있게 되죠. 나같이 큰 죄인도 용서하셨는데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마저도 우리가 하나님이 용서하셨다라는 마음으로 그들을 용서하게 됩니다. 오랫동안 풀리지 않은 감정의 이런 앙금들이 성령이 임하시면 이제 눈 녹듯이 녹아내리게 되는 것이죠. 또 다른 하나는 공동체의 성령께서 임하셨을 때 나타나는 다른 하나의 모습은 이제 분열의 영이 사라지고 하나 되는 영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수많은 오해와 의견들의 많은 충돌들 속에서 하나님의 일치하심을 경험하게 되죠. <clears throat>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한 마음을 주시는 것을 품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성령께서 공동체에 임하셨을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데, 제가 예전에 일본으로 단기 선교를 간 적이 있습니다. 그때에 그 선교를 위해서 선교 모임을 이제 갖고 기도회로 이제 선교를 준비하는데, 그 준비하는 모임 속에서 함께 기도를, 일본을 놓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그룹 중에서 방언 기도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 방언을 하시는데 비슷한 소리로 기도를 하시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방언들이 이제 하나가 되는 것 같은 느낌으로 기도를 서로 하시면서 온 기도하는 사람들이 정말 한 마음으로 기도했던 경험을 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성령께서 그 공동체 가운데 임하시게 되면 우리가 한 마음으로서 기도하게 되고, 서로의 기도의 제목은 알지 못하지만 그 기도가 합해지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공동체가 서로를 위해서 이제 눈물로써 기도를 하기 시작하죠. 나만을 위해 이전까지는 기도했지만 공동체 안에 성령이 임하시게 되면 타인을 위해서 기도를 하게 됩니다. 저 역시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다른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뜨거운 마음을 허락해 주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기도를 하다 보면 그 기도를 해드리는 분의 감정이 그대로 저에게 느껴지게 됩니다. 그래서 기도하면서 그분이 얼마나 아프셨을까, 그분이 얼마나 고통스러우셨을까라는 생각에 눈물이 쏟아지면서 함께 기도를 드리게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가 바로 공동체 안에 성령이 임하시게 되었을 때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는데, 그때 그 사람들의 감정과 마음을 우리가 함께 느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이와 같이 성령이 임한다라는 것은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게 되는 시간이고, 또한 공동체가 하나님의 하나의 영을 품게 되는 놀라운 은혜의 시간이 바로 이 성령을 체험하는 시간, 성령이 임하는 때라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이 성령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이유는 무엇이냐 하면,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본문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모습이 바로 성령이 임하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스가랴서 초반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먼저 회개를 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촉구하는 내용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함으로 나아가니까 하나님의 영이 이제 임하시기 시작하는데, 그 하나님의 영이 온 세상을 두루두루 다니시면서 이제 하나님의 새로운 일들을 이루시기 위해 이제 세상을 두루 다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함께 읽었던 부분을 보시게 되면 이제 네 가지의 병거의 모습이 나오잖아요. 그 병거가 무엇이냐라고 물어보았더니 그것은 네 개의 하나님과 함께 있는 영이다라고 천사가 이야기하는 장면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즉 이 네 가지의 영, 하나님의 영이 온 세상을 두루 다니면서 이제 많은 하나님의 일들이 시작되는데, 그 시작되어지는 일이 무엇이냐? 왕을 세우고 제사장을 세우며 성전이 세워지는 일들이 성령이 임하시게 되면서 이루어지게 되었다라는 말씀을 우리가 함께 오늘 읽게 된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영이 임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사역이 이제 시작된다라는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성령을 충만하게 받고 나서 사람이 변화되어지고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것.
교회 안에, 공동체 안에 세상의 영이 아닌 하나님의 영이 불어넣어지게 되었을 때 그때부터 교회가 성장하기 시작하고 교회 안에 사랑이 넘쳐나기 시작하고 교회 안에 기도와 끊임없는 예배들이 시작되는 그러한 모습들이 바로 성령이 임하셨을 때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온타리오 교회 역시 이와 같이 뜨거운 하나님의 영이 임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한 그렇게 이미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아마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서는 잘 느끼고 계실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 주일에 함께 새로 오신 분들을 위해서 입교 예식을 하고 특별하게 세례 예식을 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참여하였고 우리 모두가 기쁜 마음으로 그 모든 예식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저 역시 굉장히 그 예배가 의미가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세례를 제가 처음 주는 자리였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세례를 받으셨던 우리 박정강 성도님께서도 평생을 교회를 다니시고 크리스천으로 살아오셨지만 아직까지 결단을 하지 못하셔서 세례를 뒤로 미루고 계셨던 찰나였습니다. 그러다가 저희 교회에 오시게 되었고 우리 교회에서 이제 교회를 섬기겠다라는 마음을 먹으시고 세례를 받기로 하셨던 것이죠. 그러면서 이 박정강 성도님의 이야기들을 제가 많이 들어보고 또한 그분의 삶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 성도님을 사랑하시고 또한 그를 하나님의 방법대로 뜻대로 사용하셨고 또한 선한 영향력을 주위 사람들에게 보이셨는지에 대해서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함께 세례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 자리가 하나님께서 너무나 기쁨으로 그 예배를 또한 그 예식을 받으셨으리라 저는 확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제가 하나님 앞에 또한 온 교우 앞에서 세례를 이제 성도님께 베푸는데 제 마음이 너무나 뜨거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앞에 무릎을 꿇으신 성도님 역시 눈물을 흘리시면서 하나님 앞에 세례에 임하게 되는 모습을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또한 저와 세례를 받으시는 우리 박정환 성도님뿐만 아니라 교회에 함께 계셨던 온 교우 여러분 역시도 마치 스스로가 세례를 다시 받는 것과 같이 마음이 뜨거워졌다라는 것을 경험했다라는 것을 그 후에 이야기하시는 것을 제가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도 제가 느낄 수 있었죠. 아, 이 시간에 하나님의 영이 우리 예배당 가운데 가득하구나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아마 이 자리에서 그때 함께 계셨던 분들은 다들 느끼셨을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가득하게 임하시는 것을 아마 다들 느끼셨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를 이제 품어주시고 뭔가 뜨거워져서 다 예배당을 막 뒤흔드는 성령의 힘이라기보다는 따스하게 감싸주시는 그러한 성령의 모습을 우리 모두가 느끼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일들을 경험하게 되면서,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공동체 가운데 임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교회에 시작이 되었구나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이미 되어가고 있고 또한 그렇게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우리 모두는 보고 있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얼마나 최선을 다하여서 우리 성도님들께서 하나님을 섬기는가 모습을 보게 되면 정말 감사할 뿐입니다. 예배를 도우시고 새가족들을 돌보고 찬양을 준비하고 예배를 위하여 영상과 음향을 조율하고 또한 세교를 위해서 속장으로서 시간과 열정을 드리면서 기도하고 또한 라이드도 해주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또한 식사를 대접하시면서 세교를 위해서 성도님들을 위해서 식사를 대접하시면서 사랑을 베푸는 우리 교회를 보니까 이제 초대 교회를 떠올리게 됩니다. 초대 기독교 공동체가 어땠습니까? 서로 있는 모든 물질들을 나누고 사랑을 나누고 교회 모이기에 힘쓰고 기도하기 힘쓰고 서로를 돌보기 힘썼던 그 초대 교회의 모습이 우리 온타리오 교회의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에 하나님께 너무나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난 이제 한 6주, 7주 정도 제가 이 교회에 부임한 지 시간이 흐르게 되었는데 그 지난 날들을 돌아보면서 또한 오늘 제가 이렇게 함께 하나님과 예배하고 또한 성도님들과 예배하는 이 자리를 감사함으로 보게 되었을 때 정말 이 교회에 부임하게 되어서 참 감사하고 개인적으로도 너무 행복하다라는 마음이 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너무나 감사한 마음이 들고요. 또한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주시는 모습에 너무나 감사의 말씀을 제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의 영의 목자가 되게 해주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하고 또한 저를 세워주시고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힘주시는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세상에서도 성령을 체험한 사람들로서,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로서 승리하게 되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성령이 임하셨을 때 우리의 마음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평안함이 넘치기 시작합니다. 감사함이 넘치기 시작합니다. 그 평안함과 감사함, 그 기쁨을 감출 수 없어서 다른 이들에게 전하는 일들이 생깁니다.
비록 상황이 어렵고 여건이 어렵다 할지라도 그 속에서 어깨가 축 처져 힘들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가 넘치는 이유는 바로 성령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우리 모두 안에, 어떤 우리 교회 안에 성령이 충만한 줄을 믿습니다. 그 우리 안에 계신 그 성령님의 힘에 의지하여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교회를 더욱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해 주시고 또한 우리 가족들을 또 우리의 주변에 있는 이웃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우리가 하나가 되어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하게 쓰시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의 길들을 예비하시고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 온타리오 교회는 한어 회중과 영어 회중이 한 몸을 이룬 교회입니다. 그런데 오늘 아까 성경 말씀을 함께 읽다 보니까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께서 이제 새로운 성전을 건축하시고 왕과 대제사장을 세우시는데 그 왕과 대제사장이 이제 평안하게 서로가 합력하여서 함께 평화를 이루어 나아갔다라는 말씀을 제가 묵상하면서 마치 우리의 교회의 모습을 그려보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교회에도 두 회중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한 몸을 이루게 하셨는데 성령께서 임하실 때 그 두 회중이 비록 모습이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생각과 언어도 다르지만 하나가 되게 해주실 것이다 라는 믿음을 오늘 말씀 묵상하며 더욱 크게 얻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게 무엇이냐? 물론 의견을 조율하고 대화하고 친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성령으로 하나 되는 것이겠다. 성령께서 함께 하시면 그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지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을 함께 어제 제가 묵상하면서 기도했던 것이 무엇이냐 하면, 우리 하나님, 우리 교회에 성령 충만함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한어 회중만에게 허락되어진 성령이 아닌 우리 온타리오 교회 전체에 허락되어진 성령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어가 다르지만 문화가 다르지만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한 백성임을 믿습니다. 우리를 더욱 하나 되게 하시고 성령의 끈으로 묶어주시옵소서라는 기도가 나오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 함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성령 충만함이 우리 온 두 회중에 또 우리 교회 안에 온전하게 선포되어져서 우리 교회가 더욱 뜨거워져서 하나가 될 수 있는 그러한 귀한 교회를 이룰 수 있도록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리고, 또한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더욱 붙들림 받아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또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에 성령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에 뜨거움을 경험하게 하시며 온 교우가 예배를 통하여 성령께서 정말 충만하게 임하시는 것을 다들 경험하게 되었음을 저희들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허락되어진 성령, 그 충만하게 부어진 성령이 지금 우리 교회 안에 있고 또한 우리의 마음 가운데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 성령의 힘에 의지하여서 우리가 세상의 모든 것들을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맞추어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우리 교회를 이끌어감에 있어서 나의 의와 나의 모습은 다 뒤로 감추고 하나님의 영으로서만 모든 것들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각자의 소명이 있습니다. 각자의 달란트가 있습니다. 그 달란트와 소명을 가지고 우리 교회를 섬기게 하나님께서 하여 주셨사오니 하나님 그 모든 섬기는 일들 속에서 감사함과 평안함과 하나됨을 저희들 경험하게 하시고 그 사역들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온 천하에 선포되어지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는 사역은 생명을 살리는 사역입니다. 우리가 하는 사역은 죽어가는 자들을 다시금 생명을 불어넣어서 하나님 앞에 이끌어 나오는 그러한 귀한 사역인 줄 믿습니다. 그 생명의 사역 감사함으로 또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저희들 감당케 하여 주시고 또한 그 모든 것들 성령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어서 우리 온 교회가 온 교우가 한마음이 되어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는 그러한 귀한 교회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무엇보다 우리 온타리오 교회에 아버지여 한어 회중과 영어 회중을 한 몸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그 회중 가운데 함께 교회를 이루어 나가는 데 있어서 때로는 이해가 필요하고 때로는 대화가 필요하기도 할 것입니다. 하나님, 그 모든 것들 이전에 저희들이 먼저 기도에 힘쓰게 하여 주시어서 성령이 두 회중 가운데 온전하게 충만하게 부어지게 하여 주시어 하나님 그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시고 성령께서 하나가 되게 하시는 그 귀하시고 놀라우신 능력을 저희들 체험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온타리오 교회가 세상 사람들이 보았을 때에 또한 다른 교회들이 보았을 때에 그 교회는 성령 충만한 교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하나님의 뜻대로 세상을 쫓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쫓아가는 신실한 교회로 소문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저희들의 교회를 사용하시고 또한 그 교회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아버지여 저희들이 아버지 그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도록 주여 저희들을 사용하시고 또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삶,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길 간절히 소원하오니 하나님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